좀 몸을 정상화 시키려고 이제 오늘은 이제 그 뭐지? 엄마가 챙겨준 비타민도 먹었고요. 엄마가 챙겨준 그 보리차도 먹었고요. 엄마가 챙겨준 그 밥도 먹었고요. 예, 엄마 오늘 아침에 깨워줬고요. 예, 예, 그랬습니다. 엄마가 또 청소도 해줘가지고 같이 청소도 했고요. 같이 했습니다. 혼자 안 했어요. 같이 그 빨래도 돌렸고요. 같이 그 빨래도 갰고요. 같이 설거지도 했고요. 같이 그 청소기도 돌리고요. 그 물걸레질도 하고요. 분리배출도 하고요. 엄마랑 같이 했어요. 엄마랑 같이. 저는 엄마 뒷공문이 졸졸졸졸 쫓아다니면서 그냥 그냥 수다 떤 게 다기는 한데.
차!
방송도 에몬이랑 하죠.
엄마랑 엄마 바빠요.
진짜 같이 한 거 맞지? 방해한 거 아니지?
방해
이쯤 되면 제시카가 방송도 하겠는데.
아니 방해까지는 안 했어. 그냥 방해는 아니고 엄마 청소하는데 심심할까봐 옆에서 그냥 조잘조잘 떠드는 게 그게 방해일까나? <laughs> 그게 방해인가요? 아니 옆에서 엄마 엄마 있잖아. 근데 우리 뭐 먹지? 엄마 엄마 분식 땡겨? 아 약간 쫄면은 김밥 먹을까? 아 별론가?
아, 너 그냥 만지지 말고 옆에 가만히 있어.
엄마 엄마 그러면은 비빔밥 먹을까? 아 좀 그런가? 아 근데 어제 피자 먹었으니까 밥 먹는 게 좋지 않을까?
그게 방해란다.
아 엄마 엄마 근데 이혼 숙녀캠 봤어? 아 엄마 근데 이거 진짜 재밌던데. 엄마 이거 본 적 없어?
제시카한테 물어볼까?
아니 이거 봐봐 진짜 개재밌다니까? 이러면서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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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 할 땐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 그래? 아 텀블러 씻을 때 그 뭐 이산화탄소를 뭐더라? 과산화수소 아닌데? 뭐 그게 뭐죠?
내 주방에서 나가.
무슨 아 베이킹소다! 아 베이킹소다로 닦아야 된다고 엄마 그 소리 해가지고 어 그래? 엄마 이거 베이킹소다로 안 닦으면은 지지야? 막 이러고.
이건 제시카 의견도 들어봐야 한다.
아니 그래도 오디오 채워줬잖아.
갑자기 기빨려요.
내가 라디오 해줬잖아. 그러면은 괜찮지 않아?
엄마가 뭐 할 때 양심 찔려서 이거도 해야 될까?
응. 아니 근데 제가 밥 먹고 이제 다 치우는데 이제 엄마 이제 치우려고 하시는 거예요.
하면서 뻘쭘하게 거드는 우리 누나 생각나네.
그래서 제가 소파에 이렇게 배 빵빵 이렇게 두드리면서 나 좀 치울까? 이러고 이제 슥 이렇게 일어났거든요. 엄마 근데 가만히 있어. 아무것도 하지 마. 너 그냥 가만히 앉아있어. 아무것도 건들지 마. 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. 그냥 있어. 그냥 냅둬. 냅둬. 괜찮아. 그냥 냅둬. 그냥 가만히 있어. 움직이지 마. 아무것도 건들지 마. 해가지고 약간 기분이 좀 묘했어요. 나도 엄마를 도와주려고 거들려고 나도 이제 일어나려고 했는데 왜 나한테 아무것도 안 시키는 거지?
해석 네가 움직이면 일거리가 늘어난다.
아니 난 도와주려고 했는데.
난 도와주려고 했는데 엄마가 가만히 있으라 한 거다.
아니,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가 봐. 아니, 근데 엄마가 항상 저한테 이제 내가 청소를 하거나 하면은 엄마 마음에 안 드나 봐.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을 정말 많이 듣기는 했거든요. 아니, 내가 일을 하면은 엄마가 일을 두 번 해야 된대.
자!
내가 하면 다시 해야 돼서 두 번 일하게 되는 거라 그런 거라는 말은 no.
<laughs> 아니, 그니까 우리 엄마 저 말 진짜 많이 했다니까? 내가 하면 이제 본인께서 다시 해야 돼가지고 두 번 일하게 되는 거라 하지 말래요.
자! 일부러 일 안 하려고 빌드업 잘했다 너.
그래서 결국에 저는 그냥 소파에 배 빵빵 두드리면서 아, 오늘 게임 뭐하지?
자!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란다.
이러면서 극적극적 했어요. 그냥, 아, 오늘 게임 뭐하지? 아, 그래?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해줘도 되나? 아, 나 오늘 게임 뭐하지? 아, 뭐 할까나? 이거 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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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벅. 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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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벅. 이러고 있었어요, 진짜로. 예. 엄마가 안 갔으면 좋겠어. 엄마가 우리 집에 있었으면 좋겠어.
자! 이게 다 어릴 때부터 에머니를 길들여온 에리스의 빅픽처인가요?
아, 오히려 내가 엄마를 길들였다고? 아, 오히려 내가, 아, 내 엄마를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했다는 건가요? 아니, 야, 이거 내가 생각한 그림이지만 너무 커져 버렸는데, 이거?